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퍼플레인입니다. 네, 어, 저는 퍼플레인에서 노래를 맡고 있는 최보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베이스 김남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Number two singer 조광현입니다. 안녕하세요.
Number one singer 이하온입니다.
예!
기타를 치고 있습니다. 프론트맨 양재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이렇게 밤에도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제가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거든요. 근데 어, 이렇게 장르 불문하고 밴드 음악을 이렇게 즐겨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를 정말 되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Love will never die.
네, 어, 저희는 계속 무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